네, 오늘 구월 이십오일입니다. 토요일입니다. 새벽예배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축복합니다. 우리 말씀 나누기 전에 공동기도 제목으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홍석화 집사의 암을 치료해 주십시오. 배옥진 집사의 뇌졸중을 치료해 주십시오. 언어가 회복되고 오른쪽 팔다리에 힘이 생겨나도록 해 주십시오. 곽안나 집사의 허리를 치료해 주십시오. 권하다 집사가 다시 걷도록 해 주십시오. 오기선 어린이가 회복이 잘 되게 해 주십시오. 이승학 성도의 뇌종양 치료가 잘 되게 해 주십시오. 우한 폐렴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디모데전서 삼 장 십사 절부터 사 장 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에 우리에게 주고 있는 교훈은 어떻게 교회 안에서 경건을 지켜가는가 것입니다. 경건이 뭐냐 하는 것이죠. 사도 바울이 <clears throat> 오늘 십사 절에 보시면 어, 이렇게 말해요. 내가 직접 가서 너와 대화를 하지 않고 이렇게 편지를 먼저 보내는 이유가 있다. 사도 바울이 지금 가지 않죠. 아직 갈 형편이 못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편지를 먼저 보냅니다. 편지를 먼저 보내는 이유는 그가 그 다음 절에 십오 절에 보시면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왜냐하면 너로 하여금 하나님의 집에서 어떻게 행하여야 할지를 알게 하기 위함이다. 그러니까 이게 너무 급한 일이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직접 가서 디모데에게 말을 할 처지가 되지 못하니까 그때 그래서 편지로 먼저 보낸다. 하나님의 집에서 어떻게 행해야 하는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서 교회를 설명합니다. 교회가 하나님의 집이라 그러죠. 하나님의 집. 여러분, 하나님의 집이란 말은 이런 뜻입니다. 십오 절에 보시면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라는 교회 주인이 누구냐 하는 겁니다. 교회 주인이 누구고 그 다음에 그 교회의 교회를 실제적으로 관장하는 분이 누구냐 하는 거죠. 이게 바로 하나님이다. 하나님의 집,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곳, 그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이 운영하시는 곳. 그걸 강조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교회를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교회 주인이 누굽니까? 지금 교회 주인은 목사가 되기도 하고 어떤 교회는 교인이 교회 주인이 되기도 하고. 사람들이 여기 대해서 분노하죠. 목사가, 목사가 교회 주인인 것에 대해서. 여러분, 그런데 교인이, 교인이 교회 주인 된 것에 대해서 거기에 대해서는 별 말이 없습니다. 목사가 교회, 교회의 주인 되는 것. 그래서 한국에 그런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미국에도 있지만 담임 목사 하다가 그 담임 목사를 아들에게 넘겨주는 화를 내죠. 근데 교회의 주인이 교인이 되었을 때 그것도 올바르지 않다는 거예요. 교회의 주인은 오늘 본문이 말하는 것은 교회는 하나님의 집이다. 집이다. 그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이다. 왜 그래야 하는지 이렇게 말합니다. 진리의 기둥과 진리의 터이다. 온 세상을 떠받치는 세상에 진리가 없지 않습니까? 세상에 진리가 사라져버리면 거기는 사람이 사는 곳이 아닌 동물들이 사는 곳입니다. 근데 이 동물들이 사는 곳, 이 세상, 이 세상을 사람이 살 수 있는 곳으로 만들어 놓을 수 있는 건 교회라는 거죠. 그래서 진리의 기둥, 진리의 기둥에 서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진리의 터, 진리가 자리 잡고 있는 곳. 그곳이 되기 위해서는 사람이 주인이 되지 않고 하나님이 주인이신 하나님의 집, 하나님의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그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어떻게 교회가 진리의 기둥이고 진리의 터이고 또 하나님이 주인이신 하나님의 집이 될 수 있었냐? 그러면 십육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 비밀은 바로 그리스도 때문이다. 그리스도 때문이다. 우리 그리스도께서 무슨 일을 하셨나요? 십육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육신으로 오셨습니다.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만약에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시지 않으셨다면 교회는 세워지지 않습니다. 세워질 수가 없는 거죠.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을 가지고 오셔서 그 그리스도께서 교회가 되지 않습니까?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는 사람들이 생겨나지 않습니까? 사람은 스스로 거룩해질 수가 없습니다. 율법을 지킴으로 거룩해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유대인의 무리를 교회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들에게 율법이 주어졌고 비록 그들에게 성전이 있었고 성막이 있었고 하지만 거기를 하나님의 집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구원받은 백성들이 아니니까. 그래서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교회가 교회답게 되기 위해서는 먼저 하나님이신 그리스도께서 인간의 몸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셨어야 되는 거예요. 두 번째, 성령에 의해서 의롭다 하는 인정을 받으셨다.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을 가지고 오셨는데 사람들이 그것을 믿지 않았습니다. 네, 그리스도께서 성령님과 함께 거하지 않습니까? 성령님이 함께 하시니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증거를 받게 되는 거죠. 성령이 함께 다니셨습니다. 성령께서 함께 계셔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이 되시는 것입니다. 천사들에게 보이셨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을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인간의 몸을 가지고 오셨습니다. 그리고 사람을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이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말씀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영광 가운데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모든 사람이 보는 것 가운데 하늘로 올라가시죠. 육신의 몸을 가지고. 그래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만천하에 드러내셨습니다. 그러므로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고 구원받지 않습니까? 그래서 교회가 생겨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을 가지고 오셨고 그분이 이 땅에 사시다가 성령과 함께 사시다가 그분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그리고 승천하셨습니다. 이것 때문에 교회가 세워질 수 있었고 그 교회 안에 믿는 무리들이 생겨나게 된 것이죠. 이렇게 세워진 교회에 사람이 주인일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집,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그런데 그렇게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그렇게 세워진 교회에 있어서 큰 가치를 두는 것, 그것은 경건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경건하게 살지 않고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던 사람들이 예수 믿고 구원받고 교회에 들어와서 변화되어지는 삶을 보여주는 거죠. 그게 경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백성다워지는 삶, 경건. 자, 그런데 어떻게 사람이 경건해질 수 있나요? 예수 믿고 구원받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짐으로 경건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가짜 경건을 이야기합니다. 디모데전서 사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말씀해 보시면 성령께서 말씀하시기를, 성령이 가르쳐 주신 것이 있습니다. 마지막 때가 되면 교회 안에 거짓 교사들이 생겨나는데 이 거짓 교사들은 속이는 영 그리고 귀신들의 가르침을 가르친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 하는 겁니다. 그건 바로 사십사 장 삼 절과 사 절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결혼을 하지 마라. 결혼하지 않는 게 경건한 거다. 그 다음에 어떤 음식을 먹지 마라. 하나님께서 금하신 것이 있습니다. 구약 성경에 하나님께서 금하신 것이 있는데 그것을 먹지 않는 것이 경건한 거다. 그렇게 가르친다는, 사람들이 그렇게 가르친다. 그래서 사도 바울, 지금 사도 바울이 말하는 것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어, 음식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인데 감사하고 믿는 마음으로 받아들이면 그게 사람을 더럽게 하지 않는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서 거룩하게 되는 것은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게 되는 거지, 결혼을 하지 않는다거나 아니면 어떤 음식을 먹음으로 사람이 거룩하게 되는 건 아니에요.
어떤 음식을 먹지 않음으로 사람이 거룩하게 되는 것은 아니다. 그렇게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히는 게 아니라 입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힙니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실제로 구약 성경에서는 하나님께서 먹어야 할 음식과 먹어야, 먹지 말아야 할 음식을 구분하셨습니다. 레위기에 보면 기록되어져 있죠. 레위기 십일 장에 먹어야 될 것과 먹지 말아야 될 것, 하나님께서 구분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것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심으로 예수를 믿어서 거룩하게 된 사람들에게는 더 이상 음식이 사람을 더럽히지 않는다고. 물론 하나님께서 금하신 것이 있습니다. 사람을 사람, 금하신 것이 있습니다. 술을 먹는다든지, 술에 취한다든지, 임박인다든지. 지금 우리가 디모데서를 보고 있는데 앞장에서 그런 것을 봤지 않습니까? 집사와 목사의 그 자격 중에는 술에 임박이지 않고 술, 술을 즐기지 말아야 된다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그것을 제외한 다른 것, 마약도 마찬가지죠. 나머지 그냥 일상적으로 사람들이 대하는 음식, 그냥 생활하면서 먹는 것. 근데 그 중에 어떤 것은 먹지 않고 어떤 것은 먹음으로 자기가 거룩하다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다. 하나님께서 다 주신 것이고 그것을 감사한 마음으로 받으면 그 음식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은 아니다. 근데 이제 왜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고 그랬느냐? 왜? 왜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고 하셨을까? 요즘 과학자들이 그 이유를 밝혀내지 않습니다. 음식이 실제로 사람을 죽게 만듭니다. 지금 우리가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 아무거나 막 먹지 않지 않습니까? 우리 건강을 위해서 음식을 조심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그 교훈을 주신 거예요. 우리의 건강을 위해서 어떤 영적인 것을 위한 거 아니에요. 건강을 위해서 아무거나 먹지 마라. 어떤 칼럼을 보니까 이런 연기, 연구 결과가 있더라고요. 물, 물 안에 오, 물이 이제 오염이 됐다고 생각하면 그 물을 마시면 일만큼의 오염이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물을 함부로 먹지 않으려고 애를 쓰지 않습니까? 근데 이 과학자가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물이 일만큼의 오염도가 있다면 그 물에서 자라는 식물성 플랑크톤 이백오십이라 오염도가. 그 물 안에서 살아가는 식물성 플랑크톤 이백오십. 그러니까 물을 먹는 것보다는 물을 먹을 때보다 식물성 플랑크톤을 먹으면 그 물보다 이백오십 배의 오염도가 심하다는 거예요. 근데 식물성 플랑크톤을 먹고 사는 게 동물성 플랑크톤입니다. 이 동물성 플랑크톤은요, 몇 배냐 하면요, 오백 배. 물보다 오백 배 더 오염이 심하다는 겁니다.
동물성 플랑크톤을 먹고 사는 게 새우입니다. 새우. 민물새우. 이 민물새우는요, 몇, 몇 배냐 하면요, 사만 오천 배예요. 물을 마시는 것보다 사만 오천 배 더, 어, 오염된 물을, 오염을, 오염물을 먹는 게 새우를 먹는 거예요. 성경에서 새우 먹지 말라고. <clears throat> 이런 이유가 있다. 근데 그 새우를 먹는 것이 빙어랍니다. 빙어. 근데 이 빙어는요, 팔십삼만 오천 배. 물을 마시는 것보다 빙어 한 마리 먹는 게 훨씬 더 팔십삼만 오천 배에 오염된 것을 먹는 거예요. 근데 그 빙어를 먹는 게 송어랍니다. 송어 같은 건 이백오십만 배예요. 이백오십만 배. 송어를, 민물 송어를 잘못 먹으면 그 민물 송어를 먹는 것이 물, 물에 오염된 것보다 이백오십만 배 더 오염된 거를. 하나님께서 <clears throat> 우리들에게 민물, 민물 장어, 뭐 이런 거, 뱀장어 이런 거 먹지 말라 그러거든요. 왜 그러냐? 그게 어떤 영성의 문제가 아니라 건강의 문제라. 하나님께서 새, 조류 아무거나 먹지 말라 그럽니다. 거기에 먹어야 될 것과 먹지 말아야 할 것을 분명히 하나님께서 구분하십니다. 왜 그러냐 하면 이게 영성의 문제가 아니라. 자, 그런데 지금 <clears throat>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 가운데 우리는 충분히 자기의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나는 커피를 마시지 않아. 그래서 나는 더 경건해. 상관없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술에 대해서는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술 취하지 말라. 술에 임박인 사람 집사로 세우지 마라. 술을 즐기는 사람 목사로 세우지 마라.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근데 그 외에 다른 음식, 일반 음식들을 가지고 내가 이것을 먹으니 더 경건하고 이것을 먹지 않으니 난 더 경건하다. 그렇게 말할 수 있는, 먹는 것으로는 사람의 경건을 따질 수 없습니다. 건강의 문제일 뿐이죠. 자, 그러면 어떻게 사람이 경건해집니까? 사 장 오 절에 보시면 말씀하십시오. 경건하게 되는 것은 말씀과 기도로 경, 사람의 경건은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에서 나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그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말씀대로 살지 못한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 회개하며 기도하는 것, 그것이 사람을 경건하고 경건하지 않게 하는 거지 먹는 것으로는 되지 않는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만히 보십시오. 경건의 비밀, 경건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교회를 주셨습니다. 교회는 사람들의 모임이 아니라 하나님의 집입니다. 하나님이 주인이십니다. 그 안에서 우리는 교회 안에서 생활을 합니다. 뭘 배워야 될까요? 경건함을 배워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배우고 기도를.
오늘 새벽 예배 나오시는 것 정말 잘하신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는 것. 이 기도가 끝나고 나면, 이 기도, 이 말씀 해가 끝나고 나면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앞에 하루를 놓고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죄를 기억나게 하시면 그 죄를 고백하십시오. 그리고 오늘 하루 경건하게 하루를 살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하루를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그게 거룩한 성도의 삶. 오늘 그렇게 하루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교회를 주셨습니다. 교회의 주인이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교회를 통해서 경건을 배웁니다. 하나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교회가 세워지고 우리가 교회의 일원이 되었습니다. 하나님, 교회를 통해서 경건을 배우게 하시고 말씀과 기도를 배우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귀한 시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